아이고야. 자, 우리 백이십 번부터 같이 한번 해볼게. 자, 백이십 번에요. 지금 보면은 절대값 x제곱 플러스 a 마이너스 이엑스 플러스 아니다 마이너스 이 절대값은 일. 이거의 모든 근의 합이 영일 때 a의 값을 구하시오 이랬어. 여러분, 절대값의 결과가 일이 나왔다라는 거는 절대값 안의 값이 가질 수 있는 게 뭐가 있지? 절대값 안에 가질 수 있는 값이 뭐가 있을까?
일 마이너스 일.
어, 일이나 마이너스 일인 거죠. 그래서 x제곱 플러스 a 마이너스 이엑스 마이너스 이가 일일 수도 있고, 아, 안 보이나요?
네? 아, 보여요.
안 보이나요? 아, 보여요? 이거거나 아니면 x제곱 플러스 a 마이너스 이엑스 마이너스 이가 마이너스 일이거나 두 가지가 있어. 괜찮아? 음, 얘가 일이거나 <laughs> 얘가 마이너스 일이거나 두 가지가 있어요. 자, 근데 문제에서 요거의 모든 근의 합이 영이래. 그러면 여러분 봐봐. 여기서 이제 정리를 해주면 x제곱 플러스 a 마이너스 이엑스 마이너스 삼은 영이고, 그지? 여기는 x제곱 플러스 a 마이너스 이엑스 얘 넘어가 플러스니까 마이너스 일은 영 이렇게 됐어. 괜찮아? 그럼 여기서 근이 두 개가 나왔어. 알파, 베타. 자, 알파 플러스 베타가 뭘까?
마이너스 아 A.
어, 마이너스 a 플러스 이. 그죠? 여기는 근이 뭐 감마 더하기 델타야. 이거 뭘까? 마이너스 a 플러스 이겠죠. 맞아? 이거의 모든 근의 합이 영이래. 그러면 싹 다 더한 게 영이다 이 얘기인 거죠. 응. 말하자면 알파 플러스 베타 플러스 감마 플러스 델타가 영이다 이 얘기잖아. 그럼 더하면은 마이너스 이에이 플러스 사고 얘가 영이라는 거죠. A 얼마예요? A는 이가 답이다. 괜찮아? 정리 좀 해둘게요. 지금 내가 오늘 좀 뭔가 몸이 좀 힘들어가지고 그래. 이렇게. 이거 보이시지? 네네. 어, 답도 확인해 볼게요. 정리 좀 해둘게요. 요게 프린트에 그대로 숫자 바뀌어서 나오니까 지금 듣고 그 프린트를 다시 풀어가지고 오시면 돼. 백이십 번의 답은 이가 되겠습니다. 안 어렵죠? 네.
절대값이라서 일이랑 마이너스 일 됐어요.
그쵸? 절대값 일도 일이고 절대값 마이너스 일도 일이라 가지고 네, 이렇게 줄게. 네.
여기까지 괜찮아요? 네. 하영이도 이해됐어? 네. 자, 우리 그러면 백이십일 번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자, 이번에는요. 백이십일 번의 저식의 해가 알파랑 베타래. 자, 그러면 여기서 근과계수와의 관계 쓸 수 있지. 이거 지울게요. 자, 근과계수와의 관계 우리 기본적으로 좀 써놓고 가자. 자, 알파 플러스 베타가 뭐다?
사
사. 알파 베타는?
K.
K. 이렇게 됐어. 그 다음에 우리 절대값의 성질 한번 정리 한번 해볼 건데, 자, 여러분, 절대값 알파의 제곱은 뭐게? 절대값 알파의 제곱은요, 그냥 제곱한 거랑 똑같아요. 그러니까 절대값의 제곱은 그냥 제곱한 거하고 똑같아. 이런 게 있고, 절대값 알파, 절대값 베타 곱한 거는요, 알파 베타 곱한 다음에 절대값 붙인 거하고 같아요. 자, 요거 좀 적어놓을게. 요것도 요런 성질이 있다라는 거 여러분 적어놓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거 가지고 이제 요 성질을 가지고 이제 문제 풀어볼게요. 이제 우리 요거 요거 다 적어놨으니까 어떻게 할 거냐면, 지금 절대값 알파 더하기 절대값 베타가 육이라고 했거든. 얘를요, 전체를 제곱을 해볼게. 전체 제곱해볼게. 그럼 여러분 봐봐. 절대값 알파의 제곱하면은 절대값 알파의 제곱인데 그거는 알파 제곱하고 똑같아. 그냥 먼저 쓸까? 자, 절대값 알파의 제곱 더하기 이 절대값 알파 절대값 베타 더하기 절대값 베타의 제곱은 삼십육. 괜찮아? 얘는 알파 제곱 더하기 얘는 뭐냐면 이 절대값 알파 베타 더하기 베타 제곱은 육 이렇게 적을 수 있어. 왜냐면 절대값 알파 제곱은 그냥 알파 제곱하고 똑같고, 절대값 알파 절대값 베타 곱한 거는 곱한 다음에 절대값 붙인 거랑 똑같거든. 여기까지 괜찮아? 응. 그럼 얘는 변형할 수 있지. 이거 어떻게 변형하지? 알파 제곱 더하기 베타 제곱은 어떻게 변형할까? 알파 플러스 베타의 제곱하고 그 다음 뭐지 뒤에? 마이너스 이 알파 베타 플러스 이 절대값 알파 베타는 육으로 만들 수 있다. 예, 요게 이제 요건 거죠. 이렇게.
괜찮아요, 여기까지? 네. 자, 그러면 여러분 이제 대입해 보려고. 지금 보니까 알파 플러스 베타가 사야. 그래가지고 십육 마이너스 이 알파 베타 플러스 이 절대값 알파 베타는 육 이렇게 됐거든요. 그러면은 마이너스 이 알파 베타 플러스 이 절대값 알파 베타는 뭐다 넘어가면 마이너스 십. 양쪽 이로 다 나눠. 그러면 마이너스 이로 나눠. 그럼 알파 베타 마이너스 절대값 알파 베타는 마이너스 이로 나눴으니까 오! 이렇게 된 거야. 그리고 알파 베타가 지금 K니까, 알파 베타가 K니까 K 마이너스 절대값 K는 오. 여기까지 됐어. 근데 여러분, K가 만약에 양수야. K가 양수야. 그럼 성립해 안 해? 그지? 안 하지. K 마이너스 K는 영인데 어떻게 오가 되겠어? K 뭐야? K 음수야. 그러면 여기 K고 마이너스, 얘 음수니까 나올 때 뭘로 나와? 마이너스 K. 는 오. 이 K는 오. 어? 잠깐만, 이상하다. K가 이분의 오인데? 그러면 만족 못 시키는 건데? 뭐가 잘못됐는데? 음, 음, 어? 이거 삼십육인데?
아.
삼십육. 삼십육. 이십. 어, 미안해. 이십. 마이너스 이로 나누니까 마이너스 십. 아우. 마이너스 십. 마이너스 십. 마이너스 십. K는 마이너스 오. 이게 답이네요. 답은 마이너스 오다. 백이십일에. 미안해. 네. 중간 계산 틀려가지고 답은 마이너스 오가 되겠습니다. 이해될까요? 음. 네. 필기 해주시고. 너무 어려워요? 괜찮죠, 이 정도는? 음. 자, 백이십이 번 한번 해볼게요. 백이십 번 좀 서서 해보겠습니다.
이거 문제가 엄청 길어가지고 되게 지저분할 것 같아, 식이. 자, 얘의 근의 합과 곱이 각각 근의 합, 합 근의 합비 삼, 곱이 마삼 이렇게 됐거든. 그래서 얘의 두 근의 곱은 뭐 이렇게 나왔는데 좀 긴 것 같으니까 우선 여기까지 해서 찾고 밑에 다 구해볼게. 전개해야 돼. X제곱 마이너스 a 플러스 bx 플러스 ab. 얘는 전개하면 x제곱 마이너스 b 플러스 cx 플러스 bc. 얘는 계산하면은 x제곱 마이너스 a 플러스 cx 플러스 ac 해가지고 세 개 다 더해주면은 삼 엑스 제곱 플러스 마이너스 이 에이 마이너스 이 비 마이너스 이 씨엑스. 왜냐면 이거 마이너스 a 마이너스 b 마이너스 b 마이너스 c 마이너스 a 마이너스 c라서 다 더하면 이렇게 됩니다. 여기는? 여기는?
에이비 플러스 비씨 씨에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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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에 해가 이제 두 개가 나오는데 여기에 두 근의 합은 여러분 두 근의 합은 뭐가 돼? 마이너스 a분의 b지. 결국 마이너스 위로 올라갔다 뿔로 바뀌거든. 그게 사다 이렇게 된 거야. 괜찮아? 곱은 a분의 c죠. 삼분의 얘는 얘가 뭐다? 마삼. 이게 된 거거든. 아, 뭘 알려주려고 했는지 알겠다. 그쵸? 자, A 더하기 B 더하기 C가 뭐예요? 사에다 이분의 삼 곱하면 되지. 그 뭐지? 육. 에이비 플러스 비씨 플러스 씨에이는 뭐야?
마이너스
어, 마이너스 구. 이거 구해준 거야. 괜찮아? 어. 자, 그 다음 밑에 봐봐. 그러면 얘의 두 근의 곱은 이랬어. 그러면 지금 엑스 마이너스 a의 제곱 더하기 엑스 마이너스 b의 제곱 더하기 엑스 마이너스 c의 제곱은 영의 두 근의 곱은 a분의 c잖아. 전개해가지고 a분의 c 대입해서 공식으로 계산해주면 답이 되겠습니다. 요건 여러분 마무리할 수 있겠죠? 네. 여기까지 좀 정리해주세요. 여기까지 좀 정리해두도록 하겠습니다. 간단하게만 적어놓으세요.
여기까지 괜찮아요? 네. 자, 백이십삼 번 보도록 할게요. 백이십삼 번. 지워도 돼? 음, 은민이 이발했지? 주말, 주말 머리 잘랐지?
네. 아, 네.
아, 그래. <laughs> 뭔가 좀 깔끔해졌어, 머리가. 어, 좀 짧아졌어. 음. 어? 백이십삼 번 한번 해보겠습니다. 지금 x제곱 더하기 엔 마이너스 오엑스 마이너스 십팔은 영. 자, 요거에 두 근의 절대값의 비가 이 대 일이래. 그럼 여러분 얘가요, 절대값의 비가 이 대 일이다라는 말이 그게 중요하거든. 절대값의 비가 이 대 일이다. 근데 이게 두 근의 부호가 같은 경우랑 부호가 다른 경우로 나눠지거든. 만약에 두 부, 두 근의 부호가 같으면 이 알파랑 알파야. 만약에 두 근의 부호가 다르면 이 알파랑 마이너스 알파. 이 정도로 나눌 수 있어. 이 알파랑 마이너스 알파. 선생님, 저는요 마이너스 이 알파랑 알파로 놀래요. 괜찮아. 어, 어차피 그냥 부호가 다를 때 알파가 이제 양수냐 음수냐에 따라 값이 뭐 같이 나오기 때문에 상관없어요. 두 가지 경우가 있다. 이걸 이해해 주셔야 돼. 요거, 요거, 요거 적어놓으세요. 두 근의 부호 같으면 이 알파 알파. 두 근의 부호가 다르면 이 알파 마이너스 알파. 근데 이거를 마이너스 이 알파 알파라고 적어도 상관이 없다. 마마였을 때 두 개 다 만약에 마이너스 마이너스야. 이 위에 거 알파가 마이너스였던 거지. 응. 두 가지밖에 안 나와. 여러분, 위일까요? 아래일까요? 두 근의 부호가 같을까요? 다를까요? 같다? 다르다. 왜냐면은 두 근의 곱이 a분의 c라서 두 근의 곱이 지금 마이너스 십팔이거든? 두 근의 곱이 마이너스 십팔이거든? 곱이 음수라는 거는 두 개 부호가 다르다는 거야. 그래서 얘야.
괜찮아? 어, 요걸 찾아주셔야 돼. 그러면 두 근의 합은, 아, 두 근의 곱은 이거인 거잖아요. 그래서 여기 마이너스 뿔뿔로 바꿔주고 이 알파 제곱이 십팔이니까 알파 제곱은 뭐다? 구다. 그래서 알, 의미 졸립지.
아니.
알파는 삼하고 마이너스 삼. 이 두 가지가 나온 거야. 그러면은 사, 만약에 알파가 삼이다 그럼 근 두 개는 뭐가 나와? 육하고 마삼인 거지. 그치? 알파가 마이너스 삼이면?
마이너스.
어, 마이너스 육하고 삼인 거지? 두 가지가 있다. 그럼 두 근의 합은, 두 근의 합은 여기서 삼인데 그거는 마이너스 a분의 b니까 마이너스 m 플러스 오지. 그치? 그럼 그때 m은 이. 여기 답이야. 여기 두 근의 합은 마삼인데 그게 마이너스 m 플러스 오가 돼가지고 m이 뭐예요? 팔이에요. 자, 문제에서 m의 값을 모두 구하시오. 얘랑 얘가 둘 다 답이 되겠습니다. 백이십삼 번의 답은 이하고 팔이 답이에요. 이해 안 됐어. 이해 안 됐어. 어, 자, 하영이 어디서 이해 안 됐어? 두 근의 절대값의 비가 이 대 일이라는 거는 두 근의 부호가 같을 수도 있고 두 근의 부호가 다를 수도 있어서 먼저 이 알파랑 알파 놓고 이 알파랑 마이너스 알파로 놨는데 두 근의 곱이 음수여가지고 두 근의 곱이 음수라는 거는 뿔마거나 맞불이잖아. 부호가 다르다는 거잖아요. 얘로 놓은 거. 이게 중요하고요. 그러면 두 근의 곱이니까 이 알파 곱하기 마이너스 알파인데, 예? 그게 a분의 c라서 마이너스 십팔 해가지고 알파가 이 두 개가 나왔다. 그럼 알파가 삼이면 여기다 대입하면 육하고 마이너스 삼이고, 알파가 마삼이면 여기다 대입해가지고 마이너스 육하고 삼이고, 그럼 두 근의 합 이용해가지고 두 근의 합은 삼인데 마이너스 a분의 b니까 마이너스 m 플러스 오. 두 근의 합은 마삼인데 마이너스 m 플러스 오에서 m값 두 개 구해주면 답이 되겠다. 이해돼요? 어, 어, 어. 은민이 이해돼?
좀.
네네네네. 하영이 좀 이해됐어? 어, 오케이. 자, 필기하시고, 자, 이해하시고, 이해 안 되는 부분 다시 질문하세요. 음. 은민, 보고 있는 중. 네네네. 하영이도 한번 보시고 잘 안 되는 거 질문합시다.
이분 이해돼요?
저 밑에 삼은 마이너스 m 플러스 오가
응, 응, 응. 두 근의 합. 그러니까 알파가 삼일 때 두 근이 이제 이렇게 나오는데 두 근의 합 삼은 마이너스 a분의 b니까 마이너스 m 플러스.
아, 네.
음. 알파가 삼일 때는 두 근이 이렇게 나왔는데 두 근의 합은 마이너스 m 플러스 이렇게. 근과 계수와의 관계.
잠시만요.
음.
그러면 육, 아, 육이랑 마이너스 삼이랑 마이너스 육, 삼은 필요가 없어요.
음. 필요가 있죠. 두 근이 얘가 나왔으니까 두 근의 합은 마이너스 m 플러스.
아! 아, 그러네요.
음, 음. 여기도. 알파가 마 삼일 때 두 근이 나왔으니까 얘, 얘네가 두 근인 거지. 음, 두 근. 이렇게 나와서 두 근의 합은 마삼이고 그게 마이너스 m 플러스 오다 해서 m값. 이렇게. 이해돼, 채은? 음. 채연이 교정 어디서 해?
네.
교정 어디서 해?
시카고.
아, 저쪽 용현. 그, 그게 비전 프로젝트 있는 건가?
네.
어, 거기 어때?
저 시작한 지 이, 일주일밖에 안 저 저번 주에 발치하고 바로 여기 와서 수업하고 있어요.
진짜? 발치 몇 개 했어?
저 네 개 해야 돼요.
지금 몇 개 했어?
위에만 두 개, 아래는 아직 교정도 안 해서.
아, 아직 안 하고? 아, 난 교정 선생님도 했거든? 나 발치 여덟 개 했다.
몇 개.
<laughs> 왜냐면 그 사랑니. 그 사랑니 솔직히 발치로 안 치긴 하잖아.
음, 음,
근데 그때 뽑을 때 진짜 우울했다. 이빨을 진짜 생니를 여덟 개 뽑은 거야. 나 그리고 사랑니도 되게 예쁘게 났었거든. 이렇게 꺾이지도 않고 어금니처럼 난 되게 예쁘게 난 사랑니 썩지도 않고.
음,
그래서 그거 다 뽑아야 되는 거. 어차피 뽑아야 되는데 사랑니는. 그래가지고 그래서 사랑니 뽑기 되게 힘들거든. 엄청 뿌리도 깊고 막 이래가지고 뽑으면 막 이만해.
음.
어. 그래서 그거 네 개를 뽑고 이제 거기까지는 괜찮아. 사랑니 어차피 뽑아야 되니까. 그래서 발치 네 개 더 해야 된다는 거야. 그래서 이제 여덟 개 뽑는데 진짜 선생님한테 아, 선생님 저 밥은 먹을 수 있냐고.
진짜 약간 진짜 생니 뽑고 막 되게 약간 막 그런 느낌. 어, 그러고 나서 교정하고 막 이랬는데, 어, 아니 왜냐면 우리 딸도 교정해야 되거든. 음. 아, 거기 그러면 선생님이 그 거기 교정 선생님이 여기 상주에 계셔?
아, 일주일에 한 번 오시는 것 같아요.
아, 알지, 그치. 보통 어, 그렇게 나오시긴 하지. 아,
네, 안 아파도.
어, 아직은. <laughs> 아직은.
아,
근데 나는 그렇게 많이 아프진 않았던 것 같아. 근데 처음에 이거 교정기 이거 철사 끼고 나서 못 먹잖아.
잘 먹었어요.
어, 진짜?
그러니까 그냥 고통 진짜 없었어요.
어.
안 아파.
어, 진짜? 어. 왜냐면 나는 여기, 여기 건물에도 있거든.
음.
오플란트. 그래서 여기 상담 예약해놨어. 어, 예약해놓긴 했는데, 어, 어, 괜찮아, 괜찮아. 음. 거기 잘 안 돼.
네.
잘한다고 해서 간 거야. 어. 자, 우리 백이십사 번 마지막으로 한 문제만 더 해보겠습니다. 자, 백이십사 번에요. 이거 이거의 두 근이 알파 베타래. 두 근이 알파 베타래. 그 다음에 요거를 만족시킨대. F 알파는 F 베타는 일을 만족시킨대. 자, 에프엑스를 구하여라. 자, 이렇게 나왔는데 여러분 요런 거 나오면요. 식을 두 개 분리해서 한번 써볼게요. F 알파 마이너스 일은 영. 괜찮죠? 이렇게 해가지고. 또 하나 뭐죠 이거?
F
응. F 베타 마이너스 일은 영. 얘 두 개 합쳐서 한번 써볼 건데, 그러면 여러분 봐봐. 에프엑스 마이너스 일은 영의 해가 뭐게? 에프엑스 마이너스 일은 영의 해가 알파랑 베타야.
음, 음,
맞지? 어, 알파 집어넣으면 영 됐고 베타 집어넣으면 영 됐잖아. 그치? 그러니까 요거의 해가 알파 베타다. 요거를 찾아주셔야 돼. 그럼 봐. 그럼 얘를 어떻게 적을 것이냐. 에프엑스 마이너스 일은 해가 알파 베타니까 은민아 어떻게 적어주겠어? 알파 집어넣으면 영이잖아.
네.
알파 집어넣으면 영. 베타 집어넣으면 영. 하고 에프엑스가 몇 차인지 안 알려줬지?
네.
아, 여기 써있다. 이차항의 계수는 일. 네, 일. 이렇게.
괜찮아? 그러면 여러분 에프엑스는 뭐냐면은 에프엑스는 x 마이너스 알파, x 마이너스 베타 플러스 일이거든. 맞아? 얘 넘기면 되니까. 근데 얘가 뭐냐면 알파 베타를 근으로 갖는 식 얘야. 괜찮을까? 그래서 얘가 뭐냐면요. 알파 베타 얘 요거 해가 알파 베타라며. 그러니까 얘가 x 마이너스 알파, 얘가 x 마이너스 베타였던 거야. 그래서 얘가 x제곱 플러스 x 마이너스 사인 거거든. 그래서 거기다가 플러스 일을 해서 얘가 답이 됩니다. 요게 답이에요. 근데 좀 어려웠어. 음. 쉽진 않아. 이거는 필기해두도록 하겠습니다. 필기해두도록 할게요. 그래서 요런 느낌의 문제, 근데 이게 계속 우리가 계속 나올 때마다 좀 헷갈릴 거거든. 그래서 나올 때마다 정리 좀 해놓으셔야 돼. 알아, 꼭 알아놔야 되는 문제로. 이렇게까지 해가지고 네, 우리가 실력업을 정리를 했습니다. 네, 괜찮아요? 음, 네.